안녕하세요. 취리히에서의 세 번째 아침입니다. 지금 아침 일곱 시 반인데 어, 오늘 융프라우 투어가 예약이 돼 있어서 지금 집합 장소에 가는 중입니다. 집합 장소가 아, 취리히 중앙역 바로 앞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호텔도 어, 중앙역 근처로 잡은 건데 아침에 지각하면 안 되니까 집합 시간이 아침 여덟 시라서 우리 차가 어디 있는지를 찾아야 되는데 아, 여기 같네. Best of Switzerland.
Especially the pier got very, very popular in the last years. Many people wanted to take a picture from the location where the uh, main character was playing piano. So that's why they decided to charge with uh, five francs just to have access on the pier.
여기는 인터라켄입니다. 아, 여기서 한 시간 정도 자유시간을 갖고 이제 융프라우로 출발한다고 합니다. 예, 여기가 인터라켄 메인 도로인데 저 두 산 사이에 멀리 보이는 산이 융프라우입니다. 이따가 저기까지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예, 이 건물이 빅토리아 호텔인데 인터라켄의 유일한 오 성급 호텔이라고 합니다. 여기 인터라켄 기념품 가게가 있네요. 냉장고 자석 하나 사가야겠습니다. 저기 태극기가 보이네요. 한식당인가 보네요. 한식당 미나리입니다. 예, 여기 슈퍼에 들려서 간단하게 아침으로 먹을 음료랑 빵 사가지고 이제 집합 장소에 다시 가는 중입니다.
No? Thank you.
No, because if I need, I ask you always. You're so pretty, come in. Shake your butt.
이게.
Yeah, oh, you need ropes, but some people do it without ropes. Is this one?
Breathing different air.
예, 드디어 융프라우 전망대 밖으로 나왔습니다. 여기는 사랑의 불시착 포토존. 저기가 어, 알리치 빙하. 고산병 때문인지 살짝 숨이 좀 가쁘네요. 네, 이 사진들은 예전에 여기 터널 뚫는 광부들 사진 같네요. 옛날에 백 년도 훨씬 전에 이 터널을 장비도 없이 그냥 뚫었다는데 뭐 십육 년 걸렸다고 하네요. 유럽에서 가장 높은 역. 근데 만져보니까 진짜 얼음은 아니에요. 그냥 얼음처럼 보이게 이렇게 모형만 만들어 놨습니다. 아, 랑랑이란 피아니스트가 여기서 피아노를 쳤다고 그러네요. 굳이 왜?
Go on round, come back.
살짝 숨이 차네.
예, 저 위가 좀 전에 올라갔었던 스핑크스 전망대. 여기는 스위스 국기 포토존. 저기 줄 서 있는 사람들이 여기서 스위스 국기 포토존에서 사진 찍으려고 대기하는 사람들이에요. 여기는 조그만 국기, 여기는 별로 인기가 없네요. 난 이미 사진 찍었지롱. 예, 저기 매점에서 신라면을 샀는데 원래 라면이 구 프랑, 뜨거운 물이 사 점 삼 프랑, 나무젓가락이 일 점 오 프랑, 합이 십사 점 팔 프랑인데 저 매점 아줌마가 구 프랑만 받았어요. 실수한 건지 할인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구 프랑 잽싸게 내고 왔습니다.
Are they coffee?
예, 여기는 스위스 국립박물관 옆에 있는 크리스마스 마켓입니다. 오늘 저녁을 여기서 때워야 하겠는데요.